또라이여가지고 저거. 어라, 저 인간은 <laughs> 메타톤 나온다. 또 뭔데? 이럴 수가. <laughs> 전 또 뭔데? 정말로 제 운명의 사랑인가요? 뭐? <laughs> 아, 뭐 하는 거야? 딴딴. <laughs> 드레스야, 드레스? 드레스야? 내 사랑 <laughs> 도망쳐요. 괴물왕 그댈 막아. 나 움직일 수 있어. 인간은 떠나야 해. 내 맘이 미어져도 <laughs> 감옥에 넣을 거야. <laughs> 괴로워 많이도 죽겠지. 참 슬퍼. 넌 죽겠지. 아우. 엉엉엉. <laughs> 이렇게 되다니. 오글거려서 안 되겠다 하고서 나가버리신 거야? 대박인데. <laughs> 정말 슬퍼요. 끝났어, 끝났어. 당신이 지하 감옥에 들어가게 되다니 정말 슬퍼요. 그럼 안녕히. <laughs>